자네, 오늘도 베개에 얼굴을 묻고 울었는가? 믿었던 친구에게 배신당해서, 평생을 바친 자식들이 자네 마음을 몰라줘서, 아니면 직장 동료들의 그 가식적인 웃음 뒤에 숨겨진 칼날 때문에. 한심하군. 정말 한심해. 나는 평생을 고독 속에서 인간이라는 족속을 연구한 아르투어 쇼펜하우어다. 죽은 내가 무덤에서 일어나 자네를 보니 자네가 불행한 이유는 딱 하나야. 자네는 아직도 인간을 믿고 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내가 잘해주면 저 사람도 나에게 잘해주겠지 라는 유치한 망상에 빠져있다. 제발 꿈 깨게. 인간은 본래 이기적이고 탐욕스럽고 기회만 있으면 남을 이용하려는 맹수와 다를 바 없다. 자네가 친절을 베풀면 그들은 고마워하는 게 아니라 자네를 만만하고 먹기 좋은 먹잇감으로 볼 뿐이야. 오늘 내가 자네에게 줄 조언은 달콤한 위로가 아니다. 자네의 그 물러터진 정신머리를 뜯어고칠 차가운 메스다. 아프겠지만 견뎌라. 그래야 자네가 산다. 내 유명한 이야기를 하나 해주지. 고슴도치의 딜레마라고 들어봤나? 어느 추운 겨울날 고슴도치 무리가 얼어 죽지 않으려고 서로에게 바짝 붙어섰다. 하지만 서로의 몸에 난 가시가 찌르기 시작했지. 아파서 떨어지면 죽고 추워서 붙으면 찔린다. 그들은 붙었다 떨어졌다를 반복하다가 결국 서로 찌르지 않으면서도 온기를 느낄 수 있는 적당한 거리를 찾아냈다. 인간관계도 이와 똑같다. 자네는 외로움이 싫어서 사람들에게 다가가지만 다가가면 갈수록 그들의 가시, 즉 불쾌한 성격, 이기심, 무례함에 찔려 피를 흘리게 된다. 그런데 자네는 어떻게 했나? 그 가시에 찔리면서도 꾹 참고 억지로 웃으며 그들을 껴안으려 했지. 그걸 배려라고 착각하면서 말이야. 그건 배려가 아니라 자학이다. 기억해라. 인간은 야수다. 법과 도덕이라는 목줄이 채워져 있어서 얌전해 보일 뿐, 그 목줄이 풀리는 순간, 혹은 자네가 약점을 보이는 순간, 그들은 언제든 이빨을 드러낸다. 친구나 친척에게 자네의 불행을 말하지 마라. 그들 중 절반은 무관심하고 나머지 절반은 속으로 기뻐할 것이다. 반대로 자네의 성공을 자랑하지도 마라. 그들의 눈은 질투로 이글거릴 것이고 어떻게든 자네를 깎아내리려 할 것이다. 이것이 인간이다. 네 추악한 본성을 인정하지 않고 사람은 선하다고 믿는 것. 그것이야말로 자네가 겪는 모든 고통의 근원이다.
많은 사람이 나에게 묻더군. 혼자 있으면 외롭지 않습니까? 하, 어리석은 질문이다. 잘 듣게. 세상에는 딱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 고독을 즐길 줄 아는 자와 남에게 비위를 맞춰야만 사는 자. 지적으로 뛰어난 사람일수록 고독을 사랑한다. 그들의 내면은 풍요롭기 때문에 굳이 타인에게서 즐거움을 구걸할 필요가 없다. 그들에게 고독은 감옥이 아니라 자신만의 세계를 구축하는 자유의 시간이다. 반면 내면이 텅 빈 깡통 같은 인간들을 보라. 그들은 잠시도 혼자 있지를 못한다. 혼자 있는 순간 밀려오는 그 끔찍한 공허함과 지루함을 견딜 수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떼를 지어 몰려다니고 잡담을 나누고 술을 마시고 남 험담을 하며 시간을 죽인다. 자네는 어느 쪽인가? 만약 자네가 지금 혼자 있는 시간이 편안하다면, 혹은 혼자 있고 싶어 한다면 기뻐해라. 그것은 자네가 귀족적인 정신을 가졌다는 증거다. 왕은 홀로 있을 때 비로소 왕이 된다. 남들의 눈치나 보며 굽실거리는 건 노예나 하는 짓이다. 나이 오십이 넘어서도 남들과 어울리지 못해 안달복달한다면 그 인생은 실패한 것이다. 그렇다고 당장 산속으로 들어가라는 말은 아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저 짐승 같은 인간들과 섞여 살아야 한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상처받지 않고 그들을 다룰 수 있을까? 내 비장의 무기를 알려주지. 바로 정중함이라는 가면이다. 정중함과 예의는 가짜 동전과 같다. 실제로는 아무런 가치도 없지만 이걸 적절히 던져주면 귀찮은 인간들을 아주 쉽게 조종할 수 있지. 속으로는 경멸할지라도 겉으로는 정중하게 대하라. 그것이 지혜로운 자의 처세술이다. 단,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 바로 논쟁이다. 어리석은 자와 논쟁하는 것만큼 시간 낭비는 없다. 그들은 진실을 원하는 게 아니라 그저 자기 주장을 배설하고 싶을 뿐이다. 그들이 무슨 헛소리를 하든 그냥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넘겨라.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흥미로운 표본이네. 미친 사람을 보고 화를 내는 것은 바위가 길을 막고 있다고 화를 내는 것과 똑같다. 바위는 그냥 피해가면 그만이다. 자네의 소중한 감정을 낭비하지 마라. 이제 결론을 맺자. 자네의 인생은 얼마 남지 않았다. 젊은 시절에는 희망에 속아 살았겠지만 이제는 알지 않는가. 인생은 고통과 지루함 사이를 오가는 시계추와 같다는 것을. 이 짧은 인생에서 남의 비위를 맞추느라 자네 자신을 홀대하지 마라. 건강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마음의 평온이다. 그 평온은 오직 타인과의 거리를 둘 때, 그리고 고독을 받아들일 때 찾아온다. 남들이 자네를 뭐라 하든 신경 끄게. 이기적이다. 변했다.
차가워졌다. 그건 자네가 그들의 입맛대로 움직여주지 않아서 지저대는 소리일 뿐이다. 스스로에게 당당해져라. 가장 위대한 자산은 자네의 머릿속과 가슴속에 있는 것들이다. 그것만큼은 누구도 뺏어갈 수 없다. 내 말이 너무 차갑게 들리는가? 하지만 따뜻한 거짓 위로는 자네의 상처를 곰게 만들 뿐이다. 이 차가운 진실만이 자네를 단단하게 만들고 진정한 자유를 줄 것이다. 오늘 내 이야기가 자네의 무거웠던 어깨를 조금이라도 가볍게 해주었기를 바란다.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진짜 나를 찾는 통찰을 계속 듣고 싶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라. 고독한 자네의 여정에 내가 훌륭한 친구가 되어주지. 이상 쇼펜하우어였다.